가위에 눌리던 한 여자가 겪은 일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저녁 열두 시가 넘어갈 무렵이었다. 일을 마친 뒤 몸이 무척 고단했던 나는 아이들이 모두 잠이 들었나 확인 후 안방으로 왔다. 애들은
전부 자.
우리도 자자. 내일 출근해야지.
그래.
남편과 함께 침대에 누운 나는 더위에 몸을 뒤척이다 얕은 잠이 들었다. 부엌에서부터 정수기 버튼 소리가 들렸다.
여보? 여보, 일어나봐. 애들이 정수기로 장난치고 있나봐. 나가봐, 한번.
아, 왜? 아... 남편은 귀찮은 듯한 표정이었지만 슥 일어나더니 밖으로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다. 아무도 없는데? 애들 잘 자고 있던데 뭐.
이상하네. 소리가 들리던데.
피곤해서 그래. 잘못 들은 걸 거야. 얼른 자자.
음.
나와 남편은 다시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다. 얼마 안 가 다시 정수기 소리가 들렸다.
아.
나는 벌떡 일어나 거실로 나가보았다.
헉!
나는 소리밖에 지를 수 없었다. 눈이 뻥 뚫린 여자아이가 웃으며 정수기 버튼을 누르며 놀고 있었다. 무서우셨나요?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확진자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고 되도록이면 외부활동을 최소화하고 질병관리에 최선을 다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득이하게 외부활동을 해야 한다면 마스크를 필수적으로 쓰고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 잃지 않기를, 또 확진 환자분들 또한 무사하게 가정으로 되돌아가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만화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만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